네, 안녕하세요. 엑스캅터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글라디우스 미니 어떻게 다루는지 가장 간단하게 한번 시연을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가까이 와보시면요, 글라디우스 미니 크기가 요만해요. 그리고 처음에 받아 보신 상태 그대로 그냥 이렇게 물속에 넣어놔도 뭐 전혀 뭐 문제가 없습니다. 뭐 방수가 백 미터까지 되기 때문에 전혀 뭐 문제 없으니까 그냥 걱정 마시고 바로 받아 보시는 대로 물속에 넣어 주셔도 됩니다. 단지 처음에 이 백 미터 선재 이거를 여기다 먼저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. 이거를 어디에다 연결하냐? 바로 지상 기지구 여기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돼요. 이 선재 백 미터가 이렇게 감겨 있기 때문에 적당한 길이만큼 풀어서 쓰시면 되고요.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어떻게 다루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상 기지구 있죠? 뒷면에 스위치가 있습니다. 켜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. 얘도 띠리릭 소리가 지금처럼 나요. 그러면서 앞에 불빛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띠리릭 띠리 하면서 초기화가 됐다는 거를 알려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스마트폰 앱에서 아이에프 점 다이브라는 걸 검색하셔서 먼저 앱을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블루투스도 연결을 시켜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와이파이 신호도 글라디우스 와이파이 신호를 잡아줘야 이 조종기와 이게 연결이 될 거예요. 일단 다 연결을 해놓은 상태라서 보여드리는데요. 조종기에서 먼저 온을 해줍니다. 그러면 배터리 잔량부터 여러 가지 신호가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스마트폰에서는 와이파이 신호를 이 점 사 기가로 여기 어디 보자. 와이파이 신호를 먼저 볼게요. 그러면 지금 뭐 드론장으로 우리 매장 걸로 돼 있었는데 지금 글라디우스 요걸로 먼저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제 연결이 됐어요. 연결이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연결하자마자 스타트라는 게 회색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뜨게 되고요. 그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뭐 여기에서 블루투스를 실행을 하냐 안 하냐 뭐 이런 문의가 처음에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다 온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도 블루투스를 사용함으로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되고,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전부 다 활성화가 되고 나면은 이제 화면이 뜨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처럼 이렇게 지금 뭐 수조 안에 그 간이 수영장을 설치를 해놨는데 수조 안에 있는 그 피브이씨 섬유 그게 이제 보이고 있네요. 이 상태에서 뭐 바닥에 뭔가 찾고자 하는 목적이 있을 때는 이렇게 기울기도 기울여줘야 되잖아요. 근데 글라디우스 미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약간씩 숙여주면서 틸트 기능도 지원을 해줍니다.
그리고 자유도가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서는 좀 높은 편이다 보니까 지금 이 프로펠러가 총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어서 이 틸트라든지 전진, 후진 뭐 그런 동작을 아주 원활하게 뭐 지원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. 실행을 할 때는 여기 보시면은 락이라는 게 있어요. 요거를 딱 눌러만 주시면은 바로 지금처럼 저렇게 실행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자동 잠수 깊이를 맞춰주는 모드와 그리고 일반 모드 두 가지가 있는데, 일반 모드는 고도 유지를 못해요. 그런데 이 자동 잠수 깊이를 맞춰주는 모드에서는 자기가 알아서 내가 어느 정도 깊이까지 내려놓으면 그 고도를 유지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자동 고도 유지 기능으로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. 한번 눌렀을 때, 음, 뭐야. 지금 아직 정확하게 연결이 안 됐네요. 제가 뭔가 연결을 아직 잘 못한 것 같아요. 지금 다시 연결을 제대로 하고서 그 다음에 뭐 이 틸트 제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더, 어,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. 뭐 다음번 이 부로 나눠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